당연히 백 퍼센트로 임해야 합니다. 그것이 프로 선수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햄스트링 부상으로 팬들의 가슴을 졸이게 했던 사자군단의 핵심 선수 김지찬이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엄청난 투지와 번개 같은 플레이로 말이죠. 마치 한편의 드라마 같은 그의 복귀 스토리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채널 고정. 지난 사월 사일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 이후 갑작스러운 햄스트링 부상으로 그라운드를 떠나야 했던 삼성 라이온즈의 외야수 김지찬. 그의 빈자리는 팬들에게 깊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부상 전까지 열한 경기에 출전하여 영 점 삼구오의 고타율, 이 타점, 십삼 득점, 그리고 무려 네 개의 도루를 기록하며 팀 공격의 활로를 톡톡히 열었던 그였기에 그의 부재는 더욱 뼈아팠습니다. 장타율 영 점 오일이, 출루율 영 점 사육구, 득점권 타율 영 점 삼삼삼이라는 눈부신 기록들은 그의 존재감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팬들의 걱정 속에 김지찬은 부상자 명단에 올랐고 회복에 전념해야 했습니다. 퓨처스 리그 경기 출전 없이 열흘이라는 시간을 오롯이 재활에 매달린 그는 마침내 지난 사월 이십일 팬들의 뜨거운 기대 속에 일 군 엔트리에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복귀전이었던 대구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 팬들은 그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렸고 김지찬은 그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했습니다. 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한 김지찬은 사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일 도루라는 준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더욱 강렬했던 순간은 바로 일 회 말. 선두 타자로 나선 그는 깨끗한 중전 안타를 쳐냈고 곧바로 이 루 도루에 성공하며 팬들에게 짜릿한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얼굴에 번진 환한 미소는 그의 건강한 복귀를 알리는 신호탄과 같았습니다. 경기 후 박진만 삼성 감독은 김지찬의 활약에 대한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지찬이가 첫 타석부터 안타를 치고 도루하는 것을 보고 이제 몸이 정상이구나 싶었다. 앞으로 더 많은 경기에서 큰 역할을 해줘야 하는 선수가 건강하게 돌아온 것을 보니 좋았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팀 타선이 조금 침체돼 있지만 지찬이를 통해 활력이 생겼으면 한다라며 그의 복귀가 팀에 가져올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했습니다. 그렇다면 부상으로 그라운드를 떠나 있었던 김지찬의 열흘은 어떠했을까요? 그는 인터뷰를 통해 당시의 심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열흘 동안 빠져 있으면서 중계방송으로 경기를 다 챙겨봤다. 내겐 그 열흘이 한 달 이상으로 길게 느껴지더라라며 팀에 대한 그리움과 복귀에 대한 간절함을 드러냈습니다. 시간이 무척 오래 걸린다는 느낌이었다. 그만큼 빨리 복귀해 팀에 힘이 되고 싶은 마음이 정말 컸던 것 같다라고 힘주어 말하는 그의 모습에서 팀을 향한 뜨거운 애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료 선수들의 응원 또한 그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류, 지혁이 형과 이, 재현이가 내게 연락해 빨리 오라고 했다. 사실 나도 빨리 오고 싶었다라며 동료들과의 끈끈한 우정을 자랑했습니다. 물론 그는 자신의 복귀가 팀의 성적을 당장 끌어올릴 수는 없을 것이라는 현실적인 판단도 내렸습니다. 물론 내가 온다고 해서 팀이 갑자기 확 잘할 수는 없다. 그래도 야구장에서 최선을 다해 뛰고 싶었다라고 말하는 그의 겸손함과 프로다운 자세는 더욱 빛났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부상 재발 방지입니다. 김지찬 역시 이 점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안 다치는 게 우선이다. 항상 부상 관리에 신경 쓰려 한다라며 앞으로의 각오를 다졌습니다. 퓨처스 리그 경기 없이 바로 일 군에 복귀했기에 실전 감각에 대한 우려도 있었지만 그는 오히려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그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았다. 퓨처스 리그에서 한두 경기를 뛰고 오든 일 군에 바로 오든 타석에서 크게 달라질 것은 없다고 생각했다라며 자신의 능력을 믿는다는 듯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복귀전에서 보여준 그의 플레이는 이러한 자신감을 뒷받침했습니다. 경기 중 걱정은 없었고 예상대로 큰 어려움도 없었다. 다만 팀이 져서 내가 더 많이 출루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앞으로 남은 경기가 많으니 그 경기들에서 더 잘해야 한다고 다짐했다라며 팀 승리에 대한 강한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특히 햄스트링 부상에서 복귀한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주저없이 도루를 감행했습니다. 이 장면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지찬은 이에 대해 경기에 나간다면 당연히 내가 할 수 있는 백 퍼센트를 보여줘야 한다. 마침 일 회에 바로 안타를 치고 기회가 있어 시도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과 투혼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출전하게 돼 뛰고 싶은 마음이 더 컸던 것 같기도 하다. 아프지 않다면 경기장에선 늘 백 퍼센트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프로 야구 선수로서 자세라 생각한다. 라고 힘주어 말하는 그의 목소리는 결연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최근 삼성 라이온즈는 열 경기에서 삼 승 칠 패라는 다소 아쉬운 성적을 기록하며 팀 순위 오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김지찬은 팀의 반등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는 강, 민호 형이 오늘 이십이 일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이야기했다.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았다. 걱정하지 않으려 한다라며 희망찬 눈빛을 빛냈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투지는 팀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김지찬의 인터뷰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프로 선수의 자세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부상이라는 시련 앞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팀을 위해 백 퍼센트의 힘을 쏟아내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합니다. 그의 복귀가 삼성 라이온즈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 그의 활약에 더욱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김지찬 선수의 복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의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